안녕하세요. 국토교통부 장관 원희룡입니다. 오늘은 외국인 땅 투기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릴 건데요. 지난 정권에서 이루어진 약 삼십여 차례의 누더기 같은 부동산 정책으로 인해서 집값이 요동을 치고 그 사이에 아주 수많은 종류의 땅 투기 사례들이 있었는데요. 여기에 그 틈새를 파고든 외국인들의 땅 투기가 굉장히 문제가 됐었습니다. 땅 투기가 자국민, 외국인 가릴 것이 있느냐 이렇게 말씀할 수도 있겠지만 외국인들까지 땅 투기를 한다는 것은 좀 다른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이 외국인 땅 투기가 더 쉽다? 땅 투기에도 역차별이 일어난다. 이런 이야기들이 어떤 구조적인 결함에 의해서 생기는 일들이고 국부, 특히 땅에 대해서는 그런 식으로 외인들이 마음대로 좌지우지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제가 이전에 제주도지사 시절에도 중국인들의 난개발이나 투자를 원천 봉쇄했던 것과 같은 그러한 확고한 입장이 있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 물 샐 틈 없는 대비와 강력한 제재 조치를 실시하는 중인데요. 여기에 외국인 땅 투기에 대한 실태와 그 대응 방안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한 해에 발생하는 토지거래가 많을 때는 구십만 건 가까이 되고요. 적을 때도 육십오만 건이 넘습니다. 그 중에 외국인의 거래 비율이 영 점 삼 퍼센트 안팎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영 점 삼 퍼센트면 적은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는데 이것을 거래 건수로 계산을 하면 한 해에 이천 건이 넘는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외국까지 건너와서 땅을 사려는 사람들이 작은 땅을 사지 않기 때문에 건수는 비교적 적을지 몰라도 전체 양으로 따지자면 그 양이 만만치 않습니다. 문제는 이 외국인들은 실태 파악이 힘들기 때문에 금융규제와 세금을 회피하는 게 더 쉽다는 것입니다. 가족이 몇인지, 돈의 출처가 어떻게 되는지 파악하기가 쉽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국토교통부 장관이 되면서 역사상 처음으로 외국인 주택 토지 거래에 대해 기획조사를 실시하고 이미 지난해에는 외국인들의 주택 거래에 대한 조사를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을 제외한 토지 거래에 대해서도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루어진 거래들을 전량 다 조사를 했는데요. 이것이 전부 합쳐서 만 사천구백삼십팔 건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 up down 계약이나 명의를 속이거나 편법 증여 등의 불법 투기를 저지른 정황이 의심되는 사례가 구백이십 건이었는데요. 이 구백이십 건에 대한 소명 자료를 모두 받고 추가 조사를 통해서 총 사백삼십칠 건이 위법이 의심된다 또는 부동산 투기 가능성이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중에는 세 살 어린이가 땅을 산 경우도 있고요. 한 외국인은 구십이 필지에 달하는 토지를 한꺼번에 취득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주 대표적인 사례는 조세 회피처 국적을 가진 사람이 수차례에 걸쳐서 백한 필지를 취득하는 등 우리나라 국민이 해도 이상할 만한 그러한 사례들이 속속 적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외국인들은 뭔가 특별한 방법으로 부동산 투기를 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부동산 투기도 나름대로 글로벌 스탠드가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 투기꾼들이 쓰는 방법을 외국인들도 그대로 씁니다. 평택의 한 외국인이 자기 아내에게 토지를 팔았는데 실제로는 돈이 거래된 흔적이 없는 편법 증여를 저지르기도 하고요. 부동산 실명제를 피하기 위해 명의신탁을 하기도 합니다. 명의신탁이 뭐냐면 땅 주인이 자기가 진 빚 대신에 땅으로 갚겠다고 하니까 돈을 빌려준 채무자가 땅을 본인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소유권을 이전하도록 한 건데요. 이건 정상이 아니죠. 사업자가 기업자금 용도로 대출을 받아놓고 땅을 사는 경우도 있고 신고 가격을 허위로 작성해서 탈세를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 해외 자금을 불법적으로 가지고 들어와서 부동산 거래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지금까지 자기 손으로 돈 한 푼 벌어본 적 없는 이십 대 청년이 삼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아는 사람에게 빌렸다라고 하면서 토지 거래를 했습니다. 아마도 불법적으로 들여온 자금이겠죠. 그래서 관세청에 통보를 했습니다. 농지 불법 취득 같은 경우는 실제로 농사를 지어야만 농지를 취득할 수 있는데 외국인이 무슨 농사를 짓겠습니까? 이게 무려 사백구십 건이나 적발이 됐습니다. 이 부분은 농식품부가 담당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국토부에서 조사한 결과를 가지고 농식품부에 이미 제공을 했고 현장 조사를 거쳐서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그럼 이런 불법적인 일들을 도대체 어느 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벌이고 있느냐? 구독자분들도 미루어 짐작하고 계시겠지만 중국인이 무려 오십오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 뒤로는 미국 국적이 이십일 점 일 퍼센트, 대만 국적이 팔 퍼센트였습니다. 제가 제주도지사에 취임하기 전에도 중국인들이 제주도 땅을 마구잡이로 사들여서 문제가 됐던 적이 있었는데요. 전임 도지사였던 우근민 지사 시절에 외국인 투자 이민제까지 도입이 되면서 중국인들이 제주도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그 난개발로 인해서 몸살을 앓기도 했지요. 물론 불법이 없는 정당한 토지 거래라면 시장 자유에 맡겨야겠지만 외국인들의 부동산이 도시개발을 방해하고 지역을 난개발로 이끄는 것을 방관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제가 제주도 지사에 취임하자마자 외국인 토지 거래에 대한 삼 종 세트를 만들어서 대대적인 조사와 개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먼저 난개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대규모의 중국 자본에 의한 투자 개발을 전면 중단시켰고요. 외국인들이 농지를 편법 취득하는 일을 막기 위해서 농지 기능 관리를 강화시켰습니다. 불법 취득한 농지의 경우에는 강제 매각을 시키고 그래도 땅을 안 팔겠다고 버티면 공시지가의 이십 퍼센트를 매년 강제 이행금으로 부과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됐던 외국인 투자 이민 제도의 경우에는 제주도 땅 아무 곳에나 투자하지 못하게 적용 범위를 관광단지 내로만 제한을 했더니 외국인 토지 소유 비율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의 토지 거래까지도 지속적으로 줄어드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국토부 장관으로서 우리나라 국토 전역에 대한 주권을 찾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전국의 외국인 토지 거래를 다 들여다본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련의 경험들을 토대로 해서 강력한 외국인 투기 제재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데요. 이 외국인들이 어떤 방식으로 투기를 하는지, 어떻게 하면 투기를 하러 왔다가 쪽박을 차고 나가는지 이 방면에 대해서는 제가 전문가입니다. 한국에서 땅으로 장난치러 왔다가는 주머니 다 털리고 돌아간다라는 교훈을 반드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동산 거래를 조사하면서 이 땅에 관련된 일들이 국토교통부뿐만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부처가 연계되어 있고 농지, 주택, 상가 전부 관리 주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 자료를 취합하고 부처 간의 연계가 쉽지만은 않다는 것을 이번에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외국인의 부동산 투기에 대해서 각 정부 부처가 언제든지 협력할 수 있도록 관련 제도를 정비하고 부동산 거래 신고법도 개정을 해서 그동안 사각지대에 있었던 외국인의 부동산 거래를 언제든지 들여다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미 투기가 의심되는 거래가 적발된 경우에는 국세청, 관세청, 경찰, 지자체, 금융위원회까지 관계기관에 전부 다 통보를 했고요. 앞으로도 계속 적발해 나갈 예정입니다. 제가 외국인들은 대한민국에서 부동산 거래를 절대 하지 마라 이렇게 만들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국민들도 정당하게 세금 내고 자금 소명 다 해가면서 토지 취득하고 내 집 마련합니다. 외국인이라고 특별 대우를 받을 이유가 없다는 원칙을 지키겠다는 것입니다. 이건 외국인 내국인 차별이 아니고요. 투기꾼은 내 외국인 구별 없이 동등하게 대우해 주겠다. 그리고 투기꾼들 잡는데 외국인이라고 봐주지 않겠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일 차 전수조사일 뿐이고 앞으로 이 차, 삼 차 조사가 계속 있을 예정인데요. 이 투기라는 것은 아파트를 잡으면 오피스텔로 튀고 오피스텔 투기 잡으면 건물이나 토지로 도망가는 풍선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풍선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을 때까지 전방위로 계속해서 끝까지 압박을 해야 합니다. 안 그래도 우리 국민들께서 부동산 때문에 일희일비하고 마음고생들을 심하게 하시는데 거기에 중국인이나 검은머리 외국인들까지 가세하게 놔둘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국토교통부 장관으로 있는 동안만큼은 반드시 공정한 부동산 시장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